임진왜란이 발발했을 때 조선은 그 어떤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다. 왜군은 파죽지세로 한양을 향해 진격했고 조선의 관군은 급하게 대응해야만 했다. 바로 그 시점 한 명의 장수가 임금의 부름을 받고 전장으로 나섰다. 그의 이름은 신립. 그는 무관으로서 이름을 떨쳤고 왕의 신임을 받는 충신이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건 승리가 아닌 비극이었다. 챕터 1 젊은 무장 신립의 출세. 신립은 1546년 조선 중기의 무관 가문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무예에 뛰어났으며 무과에 급제하여 빠르게 관직의 길을 걸었다. 특히 병조 참판과 도총부 부총관 등 군사 요직을 거치며 왕실의 신뢰를 얻었다. 신립의 무장으로서의 재능은 단순한 전투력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전략적 안목과 함께 부하 장수들을 이끄는 통솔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그의 명성은 함경도 지역에서 여진족을 상대로 거둔 공적을 통해 더욱 확고해졌다. 당시 국경 지역은 끊임없는 외침에 시달렸고 신립은 과감한 기동전과 단호한 대응으로 여진족의 침입을 막았다. 그의 성공은 단지 군사적 승리뿐 아니라 지역 민심 안정에도 큰 역할을 했다. 이 시기 그는 전장에서는 신립이 필요하다는 평을 들으며 무장으로서 최고조에 올랐다. 그는 과격한 성격으로 때로는 논란이 되기도 했다. 직언을 아끼지 않았고 위계와 형식을 중시하는 조정 대신 군사적 실리를 중시하는 실용적 태도를 보였다. 그러나 당시 임금 선조는 그의 충성심과 실력에 큰 신뢰를 보내며 그를 중요 전투에 자주 투입했다. 이렇게 신립은 무관으로서 조선 조정 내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고 이 위상이 훗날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만든다. 챕터 2 임진왜란의 발발과 조선의 혼란. 1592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끄는 일본은 조선을 침략하며 임진왜란이 시작됐다. 부산에서 시작된 침략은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전국을 뒤흔들었다. 당시 조선은 군 체계가 완비되지 않았고 지역마다 방어 준비도 부족했다. 수많은 지역이 저항 한번 못해보고 함락되었고 조정은 충격에 휩싸였다. 선조는 공포에 질려 서울을 떠나 피난길에 올랐고 대신들은 혼란에 빠져 서로 책임을 떠넘겼다. 이때 왕은 급하게 신립에게 병력을 이끌고 왜군의 북상을 저지하라는 명을 내린다. 신립은 충성을 다해 이 명령을 받아들였고 자신의 병력을 이끌고 충주로 향한다. 그는 탄금대라는 지형적 요충지에 진을 치고 왜군의 접근을 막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했다. 문제는 시간이었다. 제대로 된 병력 훈련도 병참 지원도 없이 신립은 기병 중심의 부대를 이끌었고 산악 지형에 익숙하지 않은 군사들은 불안에 떨었다. 반면 왜군은 조직적이며 화포와 조총을 갖춘 정예 병력이었다. 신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박한 결심을 한다. 왕을 지키기 위해, 조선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서 적을 막겠다는 각오였다. 챕터 3 탄금대 전투 절망의 시작. 탄금대는 남한강을 끼고 있는 천혜의 절벽 지형이지만 지형적 이점은 지휘자의 전략에 따라 그 효용이 달라진다. 신립은 이곳에 방어선을 구축하고 왜군의 진격로를 차단하고자 했다. 하지만 그는 과거 여진족을 상대하던 기동전의 방식으로 접근했고 고지에서 내려와 평지에서 적을 맞이하는 실수를 범했다.
조총을 가진 왜군과의 대결에서 이는 치명적인 결정이었다. 왜군은 강을 건너면서도 질서를 유지했고 조총 사격을 통해 조선군을 압박했다. 신립은 자신의 기병으로 반격을 시도했지만 조총의 위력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다. 조선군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지휘체계는 붕괴됐다. 신립은 끝까지 진영을 지키려 했지만 그의 병사들은 흩어지고 말았다. 전투는 시작 몇 시간 만에 조선군의 참패로 결말이 났다. 이 전투는 조선군에게만 치욕이 아니었다. 조선 백성들에게도 깊은 충격을 안겼다. 신립이 있기에 안심한다던 사람들은 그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절망에 빠졌다. 충주성은 무혈로 점령당했고 왕조의 운명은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신립에게는 이제 오직 마지막 선택만이 남아 있었다. 챕터 4 신립의 죽음 명예를 지킨 선택. 전투의 패배 후 신립은 도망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왕의 군을 이끌고 실패했다는 사실을 무겁게 받아들였다. 주변의 부하 장수들이 도피를 권유했지만 신립은 내가 책임져야 할 일이다라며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그는 강변으로 향했고 갑옷을 입은 채 말에서 내린 뒤 스스로 남한강으로 몸을 던졌다. 이 장면은 후대에 이르기까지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패배한 장수였지만 명예를 지키려 한 무사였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자살이 아니라 조선의 군인으로서 마지막 충성의 표현이었다. 이로 인해 신립은 후대의 두 얼굴의 평가를 받는다. 무모하게 싸운 장수이자 끝까지 책임을 다한 충신. 그의 시신은 강물에 흘러간 후 수습되지 못했고 그의 마지막 흔적은 탄금대 절벽과 강바람 속에 남았다. 그 이후 탄금대는 신립의 최후로 기억되는 역사의 상징이 되었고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아 조선의 비극과 그의 용기를 되새기곤 한다. 신립의 생애는 여기서 끝났지만 그의 선택은 이후에 조선에 깊은 교훈을 남겼다. 챕터 5 조선 조정의 반응과 역사적 평가. 신립의 죽음은 조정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임진왜란 초기 유일하게 체계적 방어를 시도한 장수가 전사하자 선조와 대신들은 깊은 충격에 빠졌다. 일부는 신립의 전략 실수를 지적했지만 다수는 그의 충절과 최후의 선택을 존경하는 분위기였다. 선조는 그를 죽은 후에도 충신으로 예우하며 조의를 표했고 추후 공신록에 그의 이름을 올리는 방안을 검토하기도 했다. 그러나 후대의 사관들은 엇갈린 평가를 내렸다. 조선 왕조실록에서는 신립이 병세를 오판하고 지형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고 기술하며 전략적 한계를 지적한다. 특히 기병 위주의 전술을 조총 병력에 적용한 점은 뼈아픈 실책으로 남았다. 하지만 동시에 사관들은 그가 패전 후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자결한 점에서 의로운 장수로서의 품격을 인정했다. 그의 이름은 충절과 실패가 공존하는 인물로 남게 된다. 민간에서는 신립에 대한 존경이 오히려 컸다. 백성들은 그를 죽음으로 신의를 지킨 무장이라 부르며 그가 죽은 탄금대 일대를 명소로 여기게 된다. 신립은 단순히 전술적 실패자가 아니라 국가적 혼란 속에서 책임을 다한 상징으로서 살아남았다. 그의 생애는 조선 후기 충신담의 주요 소재가 되며 문학과 민속 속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재현된다.
챕터 6 탄금대 역사와 전설의 현장. 충주시 남한강 절벽 위에 위치한 탄금대는 오늘날 신립의 마지막 장소로 유명하지만 그 유래는 훨씬 더 오래되었다. 본래는 신라의 악성 우륵이 거문고를 탔던 전설의 장소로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임진왜란 이후 이곳은 신립의 전사지라는 상징성이 더해지며 역사적 의미가 바뀌었다. 절벽 아래 흐르는 강과 높은 암벽은 신립의 마지막 결단을 더욱 극적으로 떠올리게 만든다. 이후 조선 후기는 물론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문인과 정치인, 그리고 국민들이 탄금대를 찾았다. 신립을 기리는 비석과 사당도 세워졌고 신립 장군 순절지라는 이름으로 공식 표기되며 기념되고 있다. 특히 매년 열리는 충주 탄금대 문화제에서는 신립을 중심으로 한 역사극과 추모 행사가 열리며 그의 이름을 되새긴다. 하지만 동시에 이곳은 비극의 현장이기도 하다. 탄금대는 조선이 무기력하게 무너졌던 현실, 잘못된 판단 하나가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하는 장소로 기능한다. 신립을 기리기 위해 찾는 이들은 그저 애도를 넘어서 역사의 교훈을 되새기며 국가와 리더십의 본질에 대해 고민하게 된다. 챕터 7 신립을 다시 보는 현대의 시선. 현대 역사학계는 신립에 대해 보다 중립적이며 다층적인 해석을 시도한다. 과거처럼 일방적으로 그를 비난하거나 찬양하지 않고 당시의 시대적 조건과 군사 환경을 함께 고려한다. 일본군의 전력과 무장, 조선의 체계적 붕괴, 그 안에서 신립이 처한 한계를 이해하려는 시도가 많아졌다. 일부는 신립이 아니라 누구라도 패배했을 전투였다고 분석하기도 한다. 특히 그의 충절과 결단은 시대를 초월해 조명된다. 패배 후 권력을 유지하려 도망치거나 변명하는 이들이 많은 역사 속에서 신립은 스스로 책임을 지고 최후를 맞은 드문 인물이다. 이는 공직자의 자세, 지도자의 책임감이라는 관점에서 현대인에게도 깊은 울림을 준다. 드라마와 다큐멘터리에서도 신립의 최후는 강렬한 장면으로 그려지며 시청자의 감정을 자극한다. 또한 신립의 생애는 실패한 영웅이라는 새로운 유형을 대표한다. 그는 전술적 실수로 인해 패배했지만 그 진심과 충성은 의심받지 않는다. 이는 단순히 승패가 아닌 어떻게 죽었는가가 한 사람의 가치를 규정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 그런 의미에서 신립은 전쟁 영웅이라기보다 도덕적 상징으로서 현대 역사 속에 자리하고 있다. 챕터 8 신립이 남긴 교훈과 한국사 속 위상. 신립의 이야기는 단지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을 던진다. 그가 선택한 최후는 군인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변이자 책임 있는 리더십의 상징으로 기억된다. 단순히 전쟁을 잘 싸우는 것이 아닌 패배했을 때 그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가를 보여준 사례다. 그가 보여준 충성심은 이후 조선의 다른 무장들, 특히 곽재우나 권율 같은 의병장들과 대비되며 더욱 강하게 각인된다.
이들은 승리로 조선을 지켜냈지만 신립은 패배로서 국가에 헌신했다. 그런 점에서 그는 조선 전쟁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한다. 실패한 전투의 장수이자 그럼에도 가장 많은 존경을 받는 인물 중 하나. 신립의 이름은 교과서나 박물관, 역사 강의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된다. 그의 생애는 오늘날에도 대한민국 장교 양성 과정이나 윤리교육에서도 인용되며 책임의 무게를 가르치는 교재가 된다. 신립은 더 이상 과거 속 인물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를 묻는 살아있는 교훈이다. 신립은 조선 역사에서 드물게 패배로 기억되는 장수이지만 그의 생애는 결코 실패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끝까지 책임을 지고 충성을 다한 그의 자세는 시대를 초월해 우리의 가슴을 울린다. 비록 전쟁에는 졌지만 사람으로서 군인으로서의 신념은 끝내 지키고 떠난 인물. 신립의 이야기는 우리가 책임과 명예, 국가란 무엇인가를 되묻게 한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